안녕하세요. 기프트온입니다.
사라질 듯 사라지지 않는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신 요즘 안전히 잘 계신가요?
길고 긴 코로나로 인해 with 코로나가 된 이상 아무래도 코로나 관련 제품들이 도움이 되실 듯하여 방역 관련 판촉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가장 많이 찾으시는 제품으로 알아보러 가볼까요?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방역의 아주 기본 중의 기본, 마스크입니다. 마스크는 차단 성능 및 여러가지 기준에 따라 종류가 다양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제품들은 차단력이 높은 KF94 제품입니다. 인쇄가 꼭 필요하실 경우에도 마스크 제품 자체에 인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사용해야 하는 마스크인 만큼 일회용 마스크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다음으로 보이시는 제품들은 면 마스크와 면 마스크에 마스크 필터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세탁 후 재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마스크가 생활 속 필수품이 된 지금 간단한 홍보 기념품으로 어떨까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손소독제와 손소독 티슈입니다. 코로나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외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발생하는데 손소독제와 손소독 티슈를 가지고 다니면 위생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습니다. 손소독 제품들의 형태도 다양하여 휴대도 간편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코로나 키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제품들에 추가적으로 가글이나 마스크 스트랩 등을 세트로 구성하여 나온 제품입니다. with 코로나 시대에 맞춰 센스 있는 행사 기념품으로 실용적인 제품들을 한데 모아놓은 코로나 키트를 준비해보시는 것이 어떨까요? 추가적으로 일상 속 정말 중요한 살균 관련 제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생활 속에서 밀접하게 사용하는 제품들을 소독하여 안전하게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칫솔 살균기와 살균 텀블러, 휴대용 적외선 살균기, 멀티 살균기 등 다양한 살균기 제품들이 유용한 기념품으로 인기가 있습니다. 코로나 방역 관련 여러가지 제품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코로나가 하루빨리 사라졌으면 하는 마음으로 일상 방역뿐만 아니라 마음 방역에도 힘쓰며 다들 활기차질 수 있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